역사 수업 어떻게 하면 더 잘 가르칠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교수법이 있는데 막상 내 수업에 뭘 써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죠. 그래서 오늘 이 수많은 역사 교수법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해보고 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그 방법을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죠.
1970년대 이후 우리나라에서 나온 역사교수법만 해도요, 무려 40가지가 넘습니다. 여기에 논문이나 수업 사례까지 합치면 사실상 셀 수가 없겠죠?
이러다 보니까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사료를 가지고 탐구 수업을 하면 이걸 사료학습이라고 해야 하나 아니면 탐구학습이라고 해야 하나 헷갈리잖아요. 바로 이런 게 체계적인 분류 기준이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과제입니다. 이 복잡한 교수법의 세계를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서 내 수업에 딱 맞는 방법을 고를 수 있는 지도를 같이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교육학자들이 이걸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혼돈의 질서를 만드는 거죠. 자, 그럼 이 교수법들을 정리하려는 첫 시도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
2001년에 이영료 학자가 아주 중요한 기준을 제시하는데요. 교수법을 딱 두 가지로 나눈 겁니다. 첫 번째는 왼쪽처럼 교사랑 학생이 수업에서 뭘 하는지, 즉 활동 중심의 교수 학습 활동 유형. 두 번째는 오른쪽처럼 뭘 가르치는지, 즉 지식의 종류에 따른 내용 구성 유형. 그러니까 어떻게와 무엇을로 명확하게 구분한 거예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바로 감이 오시죠? 왼쪽의 활동 유형은 강의, 토론, 역할극처럼 수업에서 하는 행동들이고요. 오른쪽 내용 유형은 역사적 사실, 개념, 시대, 인물처럼 수업에서 다루는 소재들이죠. 어떤 활동을 할 거냐, 어떤 내용을 다룰 거냐, 아주 명쾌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또 다른 관점이 나옵니다. 바로 이 수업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방식이죠.
이 분류는 간단합니다. 교사 중심이냐, 학생 중심이냐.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교사 중심이라고 해서 학생은 가만히 있고 선생님 혼자 일방적으로 막 떠드는 수업, 그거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설명이나 질문처럼 교사의 활동이 좀 더 눈에 띄는 방법일 뿐이에요. 이것도 당연히 학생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한 중요한 활동이죠.
자, 이제 여기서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가장 근본적인 질문, 우리가 도대체 왜 역사를 가르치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하는 분류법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고르는 교수법이 수업의 최종 목표랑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접근법의 바탕에는 역사인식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그냥 역사를 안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에 대한 생각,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교육 철학이 어떤 교수법을 선택할지 결정한다는 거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아! 하실 겁니다. 이게 진짜 강력한 기준이거든요. 만약에 내 수업 목표가 학생들이 역사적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거다. 그럼 교사 설명이나 문답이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과거 인물에게 공감하게 하고 싶다. 그럼 역할극을 해야죠. 스스로 판단을 내리게 하고 싶으면 토론 수업을 해야 하고요. 보세요. 수업의 목표가 교수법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나침반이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분류 기준, 그러니까 도구들을 손에 쥐었어요. 근데 도구가 있다고 다가 아니죠. 이걸 실제로 쓸 때 빠지기 쉬운 함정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의점, 교수법 이름만 보고 형식적으로 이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개념학습이라는 게 있어요. 역사, 사회, 지리 다 쓰는 말인데 그렇다고 그 내용이랑 방법이 다 똑같을까요? 천만에요.
이 슬라이드를 한번 보세요. 난민이라는 개념을 예로 들어볼게요. 사회과에서는 난민을 박해를 피해 다른 나라로 간 사람처럼 딱 정해진 틀로 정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역사에서는요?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일제강점기 때 북간도로 이주한 우리 동포랑 오늘날의 경제적 이주민을 똑같은 난민으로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시대적 맥락과 해석의 문제를 다루게 됩니다. 이게 바로 역사 과목의 특징이고 다른 과목 방법을 그냥 가져오면 안 되는 이유예요.
두 번째 주의점은 절대 기계적으로 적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교수법이 유행한다고 해서 아니면 그냥 좋아 보인다고 해서 수업 목표나 학생 수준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가져다 쓰는 거 정말 위험합니다. 교수법은 만병통치약이 아니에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븐 바투타의 여행기 사료로 수업을 한다고 칩시다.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기계적인 적용이 뭘까요? <laughs> 그냥 이거 툭 던져주고 자, 읽고 내용 정리해봐 이러는 거예요.
더 좋은 방법은 바로 모델링입니다. 교사가 먼저 역사가처럼 생각하는 과정을 그냥 말로 다 보여주는 거예요. 모든 도시의 어머니, 라? 이게 무슨 뜻이지? 왜 파라오를 폭군이라고 썼을까? 무슨 일이 있었나? 선박 3만 6천 척? 이게 얼마나 많은 건지 감이 안 오는데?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사료를 파고드는 방법을 직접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학생들에게 정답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진짜 살아있는 교수법이죠.
자, 오늘 내용 정리해볼까요? 첫째, 40개가 넘는 복잡한 교수법도 명확한 기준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활동이냐, 내용이냐, 교사 중심이냐, 학생 중심이냐, 그리고 수업 목표가 뭐냐는 철학적 기준으로 분류하면 됩니다. 셋째, 이걸 적용할 땐 역사 과목의 특징을 꼭 생각하고 절대 기계적으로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 화려한 교수법 이름보다 더 중요한 건 학생들의 생각을 이끌어주는 교사의 모델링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복잡했던 역사교수법을 정리하는 몇 가지 유용한 틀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도구들은 여러분의 것이에요.
오늘 배운 기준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수업을 한번 돌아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내 수업에서 가장 먼저 다시 생각해 볼 교수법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